강항 관련 문화자원 고찰의 간략한 내용은 이러하다. 강항의 문화자원이 보존 관리되고 있는 곳이 내산서원이다. 강항의 학문과 덕행을 추모하기 위해 배향되어 있는 사액서원으로 천육백삼십오 년 인조 십삼 년에 창건되었다. 천팔백육십팔 년 고종 오 년에 흥선대원군의 서원 철폐령으로 훼철되었다. 그러다가 천구백칠십칠 년 복원되었다. 강항의 문화자원은 한국학호남진흥원의 일부가 위탁 관리되고 있으며 나머지 문화자원은 이곳 유물전시관에 수장되어 있다. 강항의 묘소는 내산서원 오른쪽 언덕에 배향되어 있다. 이 묘소는 강항의 유해가 안장된 곳으로 영광군 불갑면 강항로 백일에 자리하고 있다. 이외에도 영광지역의 강항의 금성문화자원으로는 강항동상, 간양록 노래비, 신도비, 서원 묘정비, 묘비, 문인석, 상석 등이 있다. 건축문화자원으로는 사당 용계사, 강당 내산서원, 유물전시관, 정렬문, 의절묘 관리사, 내외삼문, 경장각 등이 있다. 기록문화유산으로는 수은집과 간양록외 강감회요, 강항휘초, 운제록, 문선찬주, 좌씨정화잡지 등이 있다. 특히 간양록과 강항휘초의 저술은 전쟁 참화 해외체험 실기문학으로 역사적, 문학적, 문화유산학적 가치를 지닌다. 이와 함께 이 장에서는 강항의 영정, 섭란사적비, 맹자정 기적비, 고인돌 바위, 운금정 기문, 광양수월정 기문, 화설당 기문, 광주향교 상량문, 보성 우산신거 상량문, 나주 정렬사의 봉안제문, 고창 각목촌, 담양, 금성산성 축조법 등이 기타 호남 지역의 시군 지역의 강항의 문화자원이 산재하여 있음을 살펴보고 그 현황을 고찰하고자 했다. 이러한 강항 관련 문화자원들은 역사적, 문화적, 문화유산학적으로도 중요한 가치를 지니고 있다. 이러한 입장에서 각각의 문화유산마다 하나씩 그 근원에서 현재까지 세밀하게 고찰하고자 했다. 이 장 강항 관련 문화자원 고찰 내용은 그 양이 방대하므로 유튜브에 모두 소개할 수가 없었다. 하나하나 소개한다면 논문 소개가 너무 고루하고 분량의 방대함으로 힘들 것 같다. 다만 차후에라도 해동강부자 강항, 일본 유교의 비조 강항으로 한국과 일본 양국이 나서게 된다면 문화자원의 중요성에 입각해 세분화하여 거론해 볼 수 있겠다. 계속해서 강항 관련 문화자원에 대한 논문을 이어가고자 한다. 이 영상의 의도는 강항 연구뿐 아니라 한일 관계에 관심이 많은 사람들이 이 영상을 참고해줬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어가고 있음을 거듭 밝힌다.